제주, 그곳엔 해녀들의 숨소리가 살아있습니다. 거칠고 척박한 땅 대신 바다의 풍요로움에 기대 살아온 해녀들에게 바다는 항상 넉넉히 내줬습니다. 봉평리 하동마을의 해녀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다른 바다면 안 할 사람은 안 하고 가버리고 하는데 이거는 양장이니까 저 생명 물질 안 하시던 분들도 1년에 한두 번 하는 거니까 오셔.
평소에는 출입 금지 구역이던 전복 양식장이 설과 추석을 전후로 딱 두 번 열린답니다. 어르신들 쉽게 물질해서 명절에 목돈 쓰라는 마을 어촌계의 배려죠. 그래서 이곳은 할망바당이라고 불립니다. 할머니들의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집 안방처럼 훤히 꿰뚫고 있는 바다이기에 어느새 바구니는 두툼해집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드나드는 마을 앞 바닷속, 해녀들에게는 농부 텃밭 같은 곳이죠. 겨울의 바다는 육지와는 달리 풍년입니다. 사시사철 나는 미역에 소라, 문어, 성게까지 자맥질을 할수록 얻는 게 많다 보니 한 번 잠수를 하면 숨이 턱까지 차오르도록 오르는 일이 없습니다.
아유, 제가 힘들고 꽉 힘 안 들어. 너무나 공기 좋아하는 엄마 살을 전복도 탄력 없어야. 나 전복 잡은 거.
한 번 들어갔다 하면 깊은 바위 틈에서도 성게와 소라 서너 개는 거뜬히 캐내는 실력입니다. 한 차례 물질을 마치면 해녀들은 불턱에 모입니다. 바닷물에 꽁꽁 언 몸을 녹이면서 담소를 나누는 공간이죠. 거친 파도와 추위에 맞서 온몸으로 부딪히는 제주 해녀들. 그들의 숨결 속에 질긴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물질을 끝내고 마을 해녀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그 근처에 숨길 때는 안 보이던 것이 태학 옹기전 영광 보고들랑이 그러먹에 이제 딱 붙었던 사람 옷이 나네. 용 들러진 거 있지.
오늘 채취한 해산물을 남겨 해녀들만의 밥상을 차릴 생각입니다. 해삼은 먹이에 따라 색이 달라집니다.
여 있잖아.
홍해삼은 홍조류를 먹어 빨갛게 된 거죠. 수온이 낮은 데서 자라는 해삼은 겨울에서 초봄까지가 제철입니다.
요새 나는 제철 해산물을 가지고 이제 제주식으로 해삼 토렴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해서 먹을 거예요. 자주는 안 먹고 이제 가끔 이제 언니들이랑 여럿이 모여 있을 때 한 번씩 해 먹는 음식이지. 이제 해녀들인데 그거 다 먹어버리면 언제 돈 벌어.
해삼 토렴은 제주의 봄철 대표 음식입니다. 해삼을 주연으로 소라, 말똥성게, 미역 등 갖가지 해산물이 조연이 돼 풍성한 바다의 맛을 담아낸 음식이지요. 바다의 인삼이라는 뜻의 해삼은 보양식으로 널리 알려진 음식입니다. 특히 해삼 토렴은 피를 맑게 해주는 미역이 듬뿍 들어가 있어서 출산을 마친 임산부의 건강을 챙기는데 아주 좋다고 하네요. 이번엔 메밀가루로 수제비를 만듭니다. 땅이 척박한 제주도에서 밀은 귀한 곡식에 속했습니다. 때문에 어디서든 잘 자라는 메밀이 밀을 대신하는 주요 식재료가 됐죠.
생각나죠. 우리도 애 낳을 때 다 먹었는데.
속이 허하잖아요. 그거를 채우려고 막 이것저것 먹이고 이제 피도 이쁘라고.
이거 끓이네.
메밀 반죽은 숟가락으로 떼냅니다. 별다른 채소도 넣지 않습니다. 멸치 국물에 소금으로만 간을 하죠. 식재료가 풍부하지 않았던 제주의 모습이 담긴 음식입니다. 내친 김에 수육도 푹 삶아냅니다. 제주 사람들에게 돼지고기는 최고의 음식 재료였습니다. 육류의 공급이 쉽지 않았기 때문이죠.
잘 솔맞으시냐 안 솔맞으시냐. 아 허락이라.
아!
와, 맛있다.
돼지 수육을 제주에선 돔베고기라고 하는데요. 돔베는 도마의 사투리로 도마 위에 올려놓고 먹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제주도 해녀들의 음식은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음식입니다. 거친 바다에 몸을 맡기기 전 그들은 이 음식들로 몸을 챙겼습니다.
아이고, 맛 좋다.
감자 뺏대기 그네양 그거 골아나면 몰려와 그네 폴당 나면 찌끄레기 가라 그네 저배기도 먹고 떡도 먹고 그거 먹고도 배만 가득하면 나가지 어떻게 해가.
해녀, 말 그대로 바다를 떠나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사시사철 풍성히 내주는 바다 덕에 해녀의 삶도 1년 내내 바지런합니다. 특히 겨울에서 봄으로 이어지는 이때가 가장 바쁜 철이죠.
이 티 뭔 크냐? 내 손 하나 줘.
바다에 나가기 전 빼놓지 않고 챙기는 게 있습니다. 진통제입니다.
이 내선은 먹는 이유가에 해녀들은 이 물미슬게 이 거꾸로 들어가고 나오고 거꾸로 들어갔다가 또 영 나오고 그렇게 하나요? 그러면 이 머리 자체가 뭐하는가에 내선을 이제 해녀질 하면서 먹어놔 보니까 그것이 질을 들어가지고 안 먹으면 머리 아파서 못해.
잠수 시간이 길어지면서 생긴 직업병입니다. 다른 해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을 먹으며 몸을 달래는 해녀들. 해녀는 고된 삶을 선택한 사람들에게만 허락된 일입니다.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 없는 직업이기도 하죠.
이거 수경이 깨끗해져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눈이 맑아지고 수경이 깨끗해져.
물에 더 잘 가라앉기 위해 허리에는 두터운 납덩이를 차야 합니다. 몸이 파도에 휩쓸리지 않게 태엽을 단단히 고정시키면 본격적인 자맥질이 시작됩니다. 끈 하나에 의지한 채 쉼없이 반복되는 물질. 금세 지치는 굳은 일이지만 바지런 떤 만큼 거둬가는 기쁨을 알려주니 떠날 수 없었죠. 바다가 깊을수록 해산물이 많다 보니 더욱더 아래로 발길이 향합니다.
그 사이 배 위에선 꺼지지 않게 불을 지핍니다. 겨울바다 해녀들을 위한 난로입니다.
위에 들어갈 때도 불 쳐야 되고 하다가 또 추우면 또 나와서 손 추워서 또 들어가고.
아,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나 봐요.
예, 신경 많이 써요. 해녀들이 따뜻해야 손도 좀 뭐 해야 개면 소라를 갖고 좀 못해요. 손이 실려와가지고.
무사히 하루 조업이 끝났습니다.
오늘 많이 잡으셨어요?
예. 파도가 세가지고 못 잡았어요.
기대만큼 못하다는데도 보물주머니는 캥거루 배처럼 두둑합니다. 이제야 해녀들은 한숨을 돌립니다. 긴장이 풀어지니 손에 난 상처도 눈에 들어옵니다.
소라 담다가 소라로 비어.
안 아파요?
왜 안 아파요? 아, 피나는데 안 아파?
아유.
손이 시렵고 하니까 더 아파. 그게 어제 그거.
바다에서 보낸 세월이 녹록치는 않았지만 또 그만큼 강해질 수 있었죠. 제주도의 억센 해녀들은 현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에서 물질을 하는 해녀는 5천 명이 채 안 되는데 60대 이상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해녀는 아직 건재합니다. 30대 중반의 경옥 씨에게 바다는 지친 몸을 안아주던 엄마 품 같았습니다.
물질하면서 이렇게 따먹거든요. 골갱이 갖고 해가지고 생으로 너무 배고프니까 그때 진짜 맛있어요.
아, 바다 위에서
아, 그 바다에서 떠면서 이렇게 잡잖아요. 왜냐면 고무옷이 뜨거든요. 뜨는 성질이 있으니까 잡고 얘를 너무 배고프면 얘를 따서 거기서 바로 위에 탁 넣고 한참 있다 숨 쉬는 척 하다가 다시 또 이제 물에 들어가고 그렇게 해요. 근데 진짜 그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나는. 너무 배고프니까.
마늘이라서 맛이 괜찮나 모르겠다.
해녀들의 음식은 그녀에게 대물림됐습니다. 오늘은 소라를 이용해 산적을 만들 생각입니다. 소라를 삶아 갖은 양념에 버무린 다음 꼬치에 일정하게 꽂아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요. 꼬들꼬들한 식감 때문에 즐겨 먹는다고 하네요.
흰 쌀밥 대신 오늘은 고구마 밥을 지을 생각입니다. 곡식이 넉넉하지 않은 제주에선 고구마를 넣어 밥의 양을 불렸습니다.
참 맛있겠지요?
달콤한 고구마가 들어갔으니 밥맛이 더욱 달겠네요. 해녀들의 삶이 담긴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제주도의 밥상에는 육류도 곡식도 구하기 어려웠던 제주도민들의 생활이 담겨 있습니다. 또 그곳엔 거친 바다를 누비며 치열하게 살았던 해녀들의 삶도 담겨 있습니다. 제주 사람들이 바다 어귀에서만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갯가가 아닌 웃드르에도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해안가에서 떨어진 중산간 지역을 제주 사람들은 웃드르라고 부릅니다. 낮은 오름들이 연이어 펼쳐지는 곳이죠. 한라산에 눈이 내리면 웃드르 사람들은 특별한 음식을 해먹었습니다. 찬바람이 제주도에 들어서면 중산간에는 꿩 사냥꾼들이 모입니다. 12월 말부터 2월까지 허락된 수렵 기간에 꿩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제가 냄새 맡아서 다니잖아요, 지금.
예부터 꿩 사냥은 중산간에서 빼놓지 않는 세시 풍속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이렇게 밭 같은데 농사 짓는 밭에 가면은 이런 넝쿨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하면 이런데 꿩이 다니는 길이 있어서 그 꿩 울무, 올가미 그래 놔서 꿩 기어가다가 잡히면은 아침에 가서 떼오고 하는데 꿩은 후퇴라는 게 없어요.
드디어 꿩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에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어디로 가지 이거?
꿩을 잡았으니 오늘 밥상은 푸짐할 것 같네요.
응? 왜? 진짜?
옛날엔 꿩을 잡으면 눈 위에 뒀다가 육회로 먹고 나머지는 육포를 만들었다는데요.
사장님.
부위별로 다 해먹는 법이 따로 있답니다.
가슴살로 샤브샤브도 하고 육회도 하고, 그 다음 나머지는 뼈는 탕 끓이고 다리살은 그 구이용으로 됩니다.
그 당시에는 육회를 만들어서 보다도 소금에 찍어 먹었죠, 거의. 소금에.
그냥 생거를요?
네, 기름 소금장에서. 네.
깃털을 제외하면 꿩은 버릴 게 없습니다. 우선 뼈는 물을 넣고 오랫동안 끓여 진한 육수를 냅니다.
담백하고 무가 들어가서 국물이 약간 달짝지근한 맛도 있고, 조미료, 설탕 조미료 맛을 무가 해주는 거예요.
웬만해선 육고기를 맛보기 어려운 게 웃두루 사정. 겨울철 단백질 보충하기엔 꿩고기만한 게 없었습니다.
야채를 듬성듬성 한 2cm에서 3cm 정도로.
갓 잡은 꿩의 가슴살에 채소를 곁들여 꿩 육회를 만들어 먹습니다.
꼭 사과 식초를 넣어야 돼, 사과 식초.
코 싱할 거 닮아.
괜찮아, 이제 이렇게 넣고.
아이고 맛 좋켜.
아, 이거 고소하다.
냄새가 너무 좋다.
이게 다금바리 사시미보다 더 좋다는 거야. 이게 몸이 중화가 돼가지고 어?
야채만 먹어도 맛있어. 진짜 맛있다.
몸이 상당히 가볍다고.
아이고 맛 좋다.
조그만이 늪속에.
중산간 사람들이 겨울을 기다리는 이유는 바로 이 맛 때문입니다.
몇 년 동안 이렇게 잘랐어.
다리는 구이로 해먹어야 제맛입니다. 식감을 좌우하는 건 칼집을 넣는 방향인데요.
결대로 칼이 들어가야 예, 제 맛이지.
꿩도 결이 있어요.
요리 아무렇게나 하는 게
됐지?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아니고 그래도 순서가 있어요.
소금.
<laughs>
아무런 양념도 하지 않고 소금에 묻혔다가 구워내기만 하면 꿩구이가 완성되죠.
소리 난다.
사실 꿩은 제주도에서 사시사철 볼 수 있습니다.
익히면 못 먹어, 질겨.
그런데 꿩은 겨울에서야 제맛이 난답니다.
간이 너무 커요.
겨울철에밖에 못 먹습니다, 이게. 봄이든 여름이든 꿩에서 냄새가 나요. 냄새가 나서 질기고 또 못 먹고.
잘 우려낸 꿩 육수로는 수제비를 해먹습니다. 제주도에서는 수제비를 조배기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좁아놓는다 해서 조배기.
영 좁아서 놓는다 해서 조배기.
수저로 떠는 거는 수제비. 수제비. 칼로 써는 거는 칼국수.
메밀이 들어가는 제주도 음식엔 무를 빼놓지 않습니다. 제주도의 무는 단맛이 더 좋기로 유명한데요. 메밀의 독성도 중화시켜준다고 하니 최고의 궁합이죠. 겨울 꿩은 잔병을 치료하는 귀한 음식으로도 만들어졌습니다.
겨울 들고 추워지면 농촌에서 이거 옛날부터 옛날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보약이 없으니까 이거 보약으로 이제 추워지면 이런 데 불 때 가지고 꿩엿을 합니다.
꿩엿을 하는 날이면 사나흘 동안 아궁이에 불을 지폈습니다. 이때 만들어진 재는 거름으로 활용했는데요. 방구들과 상관없는 제주식 아궁이엔 재를 모아주는 불씨통이 따로 있었습니다.
여기서 불을 떼면 불치가 나가면 이제 여기다 쟁여놨다가 거름으로 밭에 마대 담아가지고 거름으로 밭에 가서 뿌리는 거 합니다.
아이고.
이게 옛날부터 쓰던 제주도식.
예, 제주도식 정제.
정제.
이래 갖다 없어, 비 없어.
꿩 삶은 물에 밥과 엿기름을 섞어줍니다. 쌀이 귀했던 제주는 조밥으로 삭힙니다.
5시간을 삭아가지고 이거 이제 짭니다. 짜가지고 이게 이제 솥에다 넣고 이거 이제 엿 될 때까지 12시간 정도를 엿 될 때까지 우리가 밤새워 이거를 만들고 있습니다.
12시간.
다 삶아진 꿩고기는 따로 모아 고기를 찢어냅니다. 고기를 뜯어내는 시간이 오면 아이들은 엄마 곁을 떠나지 않았죠.
되게 요만한 입들에 나가면 아이고 여쪽나 먹지 말라 먹지 말라 안 된다 안 된다.
조금만 드시고 앉으셨던 거예요?
예, 요정.
어머니 저기 뭐 온다. 저래 버려 빨리. 어머니 저리 온다.
훔쳐먹는 꿩고기 맛이 얼마나 달았을까요?
딸내미들은 안 줘요. 아들내미하고 아빠만 주지. 어디 갔다 오면 딸내미는 너는 아무거나 먹어도 쓴다 하고 귀한 거니까 그냥 딸내미는 감기 걸려도 좋다 하는 식으로.
꿩도 귀한데 사흘을 꼬박 공들여야 하는 꿩엿은 온 힘을 다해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꿩 삭힌 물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온 힘을 다해 짜냅니다. 잘 삭힌 연물은 진득해질 때까지 끓여줍니다. 국자 끝에 연물이 매달릴 때까지 젓는 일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
고기 놓을 때면 떡 떨어지면서 이것이 우트로 올라가잖아요.
똑똑 떨어지잖아.
봐봐요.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지. 이 정도면 고기 놔요, 이제.
안 되는 건 줄 내려가고.
추운 겨울 필요한 열량을 보충해주던 꿩엿은 단지에 넣어 몰래 감춰두었답니다.
이거 꾸고 먹게.
네, 짜송스 하나 국 먹게. 하나 국 먹어봐. 맞추면 더 웃게.
아이고 떡국이 맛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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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주도는 이거 제사 때 이 상해떡을 꼭 저 제사에 올립니다.
꼭 했어.
찐빵처럼 생긴 이것이 제주도의 토속떡인 상해떡입니다. 보릿가루나 밀가루에 탁주를 부어 만든 빵이죠. 꿩엿을 듬뿍 찍어 오래도록 씹을 참입니다. 상해떡을 구워 꿩엿을 듬뿍 찍어 먹으면 그 순간은 어떤 음식도 부럽지 않았습니다. 바닷가 근처에서는 볼 수 없는 온갖 나무들이 자생하는 웃두르. 황칠은 중산간에서 자생하는 나무입니다.
약이 별로 없을 때는요, 제주도에서 이거 약으로 많이 썼습니다.
네.
먹고 살기 빠듯했던 시절에도 황칠나무는 버려지기 일쑤였습니다. 아는 사람들만 귀히 여겼죠. 그런데 요즘엔 따로 재배가 될 정도입니다. 제주에서 닭백숙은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닭이 살림 미천인 까닭이었는데요. 이 백숙에 황칠나무를 넣습니다.
냄새, 이 닭에서 냄새가, 잡냄새가 없어지고, 예.
잡냄새가 없고
이것이 또 육질이 또 쫄깃쫄깃하고, 예.
쫄깃쫄깃하고 닭이.
예.
부드러워지고.
그래가지고 쫀득쫀득하게 맛있습니다. 냄새가 안 나서. 작은 건 작은 것대로,
연한 황칠 잎으로는 장아찌를 만들어 먹습니다.
돌로 친 게대로, 예.
간장에 황칠나무 끓인 물을 넣고 양념장을 만드는데요. 오래 두고 먹어야 하기 때문에 재웠던 양념장은 다시 따라내 끓여서 부어줍니다.
막 나무 헐에 갔다가 그 근방에 하나 보이면은 예, 나무도 안 오고 막 이것 따다가는 이제 1년 반찬이 되니까 예, 그냥 막 뜯어다가 지금 이거를 장아찌도 담고 밥도 싸먹고 경하거든 맛이.
백숙이 한 소끔 끓었습니다. 백숙이 다 되면 고기는 발라주고 따로 뼈를 모아 육수를 끓입니다. 뼈 하나도 알뜰하게 음식 재료로 활용하죠.
잘 우려놨죠?
살코기 없이 뽀얗게 우려낸 뼈 국물에 녹두와 귀한 쌀을 한두 줌 섞어 죽을 끓입니다.
쌀은 한 주먹 넣고 물을 많이 넣고 또 배추도 곁들여서 넣고 막 무지러 가지고 살팔한 거 해가지고 이렇게 무지러 가지고 그 넣으면은 소스를 하나 되잖아요. 그러면 배부르게 이제 온 식구가 다 먹을 수 있죠.
알뜰한 제주의 맛, 녹두 닭죽입니다. 돌밭을 갈아 곡식을 키우고 산에서 자란 자연의 것들을 요긴하게 활용한 제주 사람들. 제주의 중산간 밥상엔 척박한 땅을 일군 그들의 인생의 맛이 담겨 있습니다.